음, 음, 아, 핫식당. 아, 자 오늘 두리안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 어, 이거 냄새 뭐야?
아, 이거 태어나서 처음 맡아보는 악취야. 이게 원래 이런 음식이야?
이거 이거 익은 거 아니야?
그게 거기가 틈이 벌어져 있어. 보통 익어서 먹을 때 되면.
아,
자, 저희가 두리안이 숙성을 해야 되더라고요. 다행히 두 개를 시켜서 나머지 하나를 숙성한 다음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마트에 갔는데 마트 기준으로 제일 매운 라면인 킹뚜껑 만 이천.
스코빌 지수가
만 이천.
만 이천 감이 안 와. 근데 대충 계산 때려보니까 불닭에 한 세 배 조금 넘더라고. 야, 그래도 사천 조금 넘는 스코빌.
불닭이 몇인데? 와, 씨, 뒤졌다 우리.
아니 솔직히 그러니까 대기업에서 사람 못 먹게 만들면은 정부에서 제재하지 않아?
제재를 안 하니까 이것들이 계속 만드는 거야.
아, 난 근데 미친만두 이후로 이런 건 오히려 하나도 안 무서워. 이렇게 일부러 매운 척하는 애들.
야, 나는 제일 무서운 색깔 뭔지 알아? 빨간색이 아니야. 검은색이 제일 매워. 제일 무서워.
솔직히 컵라면은 국밥이지, 그냥 후루룩이지. 아, 요새 매운 걸 하도 많이 먹어서 그런가 이제 잘 모르겠어. 난 솔직히 잘 모르겠어. 약간 고장난 것 같기도 해. 수영장 일 티어 라면 뭘까?
육개장.
육개장.
난 도시락.
아, 도시락 나쁘지 않지.
아, 우리 집 앞에 미성 스포츠 센터가 있었어. 센터. 거기 근데 라면 자판기가 있었어.
어,
엄마가 토요일날 되면은 수영하고 오라고 오천 원씩 줬던 것 같아. 그리고 입장료 내고 이제 라면까지 먹고 오는 코스야.
라면을 그때 너무 많이 먹어서 턱이 나온 거야.
엄청 많이 잘했어.
뭐 특출나게 내가 뭐 세상에 이런 일이나 그런 데 나갈 만큼 먹지는 않았어.
당황스럽네.
오히려 나는 덜 먹었어.
야, 이거 만 이천? 아, 좀 무서운데?
근데 요즘에 난 이런 거 무섭지가 않아.
나도 사실은 재밌어.
아, 보면은 무슨 니는 진짜 미스트 한 백 번은 뿌린 것 마냥 땀이 잘잘잘잘 흘러가지고.
야,
뭐 근데 뭐 왕뚜껑 매워봤자 할 것 같은데. 아, 봐봐!
아, 냄새가.
쪼매집 봐봐! 지랄 마.
야, 가위바위보 진 사람 소리나게 한번 쓱 빨기. 진짜 소리나게.
가위바위보.
소리나게 해야 돼.
코가 약간 근데 한다.
<laughs> 아, 진짜로.
이거 잠깐만.
그 라면 색이 왜 이래? 왜 검정색이야?
색이 왜 그래?
팔도 이 사람들도 <laughs> 점점 미쳐가는 거야.
아, 미쳐가는 거야. 팔도에서 그거 만들 틈새라면 만들었지.
팔, 틈새라면 팔도요?
어.
그걸로 족하지 왜.
먹어봐.
나 지금 젓가락에 붙은 후레이크 좀 먹었거든?
에이, 브레이크는.
근데 만 이천이라고?
아, 그냥 좀 매운 라면 정도 아니야?
어. 응, 괜찮아.
나.
어.
맵긴 매워.
아, 이건 입에 넣자마자 맵다.
어떤 느낌이야?
아, 미친 말도 아니구만.
미친 만두보다 안 매워.
<laughs> 내가 그걸 얘기 안 했네.
숟가락
국물까지 다 먹어야 돼.
얘기하지 마 그냥.
<laughs>
평소에는 그딴 거 일도 신경 안 쓰더니만 갑자기 국물 처먹으래.
국물까지 해야지 원 컵라면이야 원래. 라면 매운 거 먹을 때 밥을 말아 먹어야 돼.
쟤 왜 이렇게 열심히 하냐?
아 근데 진짜 안 매운데?
다 먹고.
이런 게 약간 땀도 나면서 맛있게 매운 거야.
미친 만두는 어땠는데?
죽여버릴 맛이야 진짜. 다시 먹고 싶지 않아 진짜.
울었잖아 그거. 만약에 우리나라가 서양인들하고 싸운다 그러면은 수류탄 대신에 입술에 <laughs> 미친만두 하나씩 집어넣잖아? Oh mommy, I want to go home. 바로 귀국하는 거야. 어.
드립력이 올라갔네.
나 솔직히 면은 진짜 하나도 안 맵다.
틈새라면 너 매워했었잖아.
맞아, 나 원래 불닭도 매워했거든? 근데 실비, 엽떡 이딴 거 처먹으니까 진짜 애새끼 같아.
각성했구나.
음. 면은 시시한디?
면은 재미없어.
<laughs> 네 얼굴은 재밌어지는데?
아 이거 이거?
어.
몸이 더워서.
선은 왜 이렇게 일이 오르냐 오늘?
아닌데?
아, 네 말대로 얘는 퇴보했어. 난 진화했어 진짜. 얘는 잘 먹었어 옛날에 매운 거. 아, 같이 진짜 겸상 못하겠네.
내가 <laughs> 볼 때 형주는 혀가 다친 거야 지금.
뭔 중상 입은 거야.
진짜 굳은 살 배겨가지고 약간 그런가 봐. 살짝 있다 근데? 매운맛이 어, 아예 없진 않아. 살짝 있어. 근데 하하 팔도 하하하하.
먹기 좋게 만들어주신 거지.
그래, 대기업은 그렇게 너무 맵게 하면 정부에서 제재 들어간다니까. 원래 면 일단 먹어볼래 좀? 아 미친놈.
야, 니네 큰일 났다. 밥.
현중이 얼음물 먹는데?
국물 아직 안 먹었지?
난 아직 안 먹었어.
나 먹었어.
근데 근데 솔직히 아게 아직 농심 오뚜기 삼양 기회 남았어. 야, 우리 지금 제대로야.
안 샀잖아.
왜냐면은 이거 즉석밥 일부러 전자레인지 안 돌렸거든? 찬밥이 딱 국물 싹 먹으니까.
아, 속 다 달랜다.
아! 나 이국밥 싫어.
<laughs> 목에 걸린 것 뿐이잖아.
안 걸렸어.
<laughs>
그냥 혓바닥에 내, 댔는데 몸에서 거부한 거야.
오, 선은 역시.
야, 이게 멋있는 거면 안 할래.
<laughs>
여드름 존나 나고 땀 존나 나는 게 멋있는 거면 안 할래. 아! 야, 맛있게 맵다 취소. 써! 써 이거 써!
아, 진짜. 아.
어, 얼굴 존나 빨개.
아 근데 아 진짜 미친 만두급은 아니야.
아. 나 미친만두 진짜 두 번 다시 먹고 싶지 않아.
진짜 기절맛.
난 지금 말하면 내가 미친만두 때 건우 멱살 잡고 먹는 장면 있잖아.
어.
그 기억이 안 나.
맵긴 매워.
마지막으로 어, 끝. <laughs> 어.
나 먼저 간다.
야야야야야야!
오.
아, 재미없어.
<laughs> 어.
간다. 아, 이 새끼 나 부담 주려고 많이 먹었어 국물.
호로록 세 번 들렸거든. 이렇게 네 번.
<laughs> 아, 화가 나. 싸우고 싶어. 내 차 앞에 주차하기만 해. 와, 존나 문자 날릴 거야.
아, 악플 달고 싶다. 아,
아, 하성이 어딨냐?
어, 선생님 입 부어, 입술이 부었다 너.
아, 나? 본 거 아닌데? 원래 섹시한데 나?
자, 오늘 저희가 두리안 때문에 급하게 킹뚜껑 부심 먹방 했는데, 아, 이번에 제대로 부심을 살렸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다.
맨날 매운 거 먹어, 쌍.
근데 그동안 미친만두 먹고 기절한 사례도 있고 해가지고 후식 먹방 어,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두리안 숙성시켜가지고 가지고 올게요. 안녕. 아, 먹을만해. 이거 못 먹을 정도는 아니야.